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에 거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사순절 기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한 영혼 한 영혼 지켜주시고 또 이 사순절 기간에 주의 십자가를 묵상하며 주의 고난을 묵상하며 또 저희들이 예수님을 따라 믿음의 길 잘 걸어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코로나십구로 인하여서 많은 어려움이 있습니다. 하나님 하루속히 코로나십구가 진정되게 도와주시고 일상생활을 하는데 어려움이 없게 해주시고 우리 온 성도들이 예배당에 모여서 예배할 수 있는 날이 속히 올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어린 자녀들 건강하고 지혜롭고 성령 충만하게 도와주시고 그래도 학업 중에 있는 자녀들 지혜와 명철을 주시고 지금 개학이 연기되어 어려움 가운데 있습니다. 우리 공부하는 우리 수험생들 또 지치지 않게 해주시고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또 어르신들 몸 상하지 않도록 하나님 지켜주시옵시고 그 복무 중에 있는 자녀들 하나님 지켜보호해 주시며 또 유학 중에 있는 자녀들, 해외에 있는 성도님들 코로나십구로 인하여 어려움 당하지 아니하도록 하나님이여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한 영혼 한 영혼 지켜주시고 코로나십구에 감염되지 않게 해주시고 늘 안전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있기를 원합니다. 몸이 연약한 분들이 있습니다. 이 시간 찾아가 주셔서 치료해 주시되 몸 안에 있는 모든 암세포들이 다 사라지게 하여 주시고 연약한 몸의 기관들이 정상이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또 경제적으로 많이 어려운 가운데 있습니다. 우리 사업하시는 우리 성도님들 그 사업장을 지켜주시고 직장을 지켜주시고 재정적으로 어려움이 없도록 필요한 모든 것들을 하나님이여 채워 주시옵소서. 이제 하나님 말씀을 듣고자 합니다. 깨닫게 해주시고 또 오늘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께 의탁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 힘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어, 이번 돌아오는 주일이죠. 이제 사월 오일에 임시당회를 통해서 어, 이제 저희가 예배당에서 모여서 예배할 수 있는 날을 확정 짓게 됩니다. 어, 임시당회를 통해 결정되어진 내용을 또 우리 성도님들께 또 빠른 시간에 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루속히 우리 온 성도님들이 정말 예배당에 모여서 함께 예배할 수 있는 날이 속히 올 수 있도록 여러분 기도해 주시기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고 지난 주일에 말씀을 나눴듯이요, 어, 신앙적 다가가기, 어, 서로 연락해주고 또 기도해주고 또 이렇게 사랑의 아름다운 나눔 해줄 수 있기를 어, 바랍니다. 오늘은 서른두 번째 사순절 말씀을 나눕니다. 오늘 말씀은 누가복음 이십 장 구 절에서 십팔 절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이제 성전에 들어가셔서요, 장사하는 사람들을 다 내쫓으시죠. 그러면서 하나님의 집은 기도하는 집인데 너희들이 강도의 소굴로 만들었다 하면서 책망을 하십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성전에서 이제 백성들에게 복음을 전하시고 말씀을 가르치셨습니다. 종교 지도자들은 예수님께서 이렇게 성전에서 장사하는 것을 막고 또 예수님께서 말씀을 가르치는 것에 대해서 분노하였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넘어뜨리기 위해 이러한 질문을 하죠. 당신이 무슨 권위로 이렇게 합니까? 라고 권위에 대해서 질문을 합니다. 만약에 예수님께서 나는 하나님의 권위로, 하나님께 주신 권위로 이렇게 합니다 라고 얘기한다면 이제 신성 모독이다 라고 해서 예수님을 이제 죽이려고 그러한 계략으로 질문을 한 거죠. 예수님께서는 이 종교 지도자들의 그 마음을 아시고 계략을 아시고 대답하지 않으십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질문합니다. 나도 너희들에게 질문을 할 테니 너희가 대답하면 나도 대답하겠다라고 말씀하시죠. 그 질문이 뭡니까? 예, 세례 요한에 대한 질문이에요. 세례 요한이 하나님께로부터 왔는가 아니면 사람으로부터 왔는가라는 질문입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세례 요한이 말씀을 전하고 선지자로 활동했는데 그것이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선지자냐 아니면 하나님께서 보내지 않았는데 스스로 그렇게 하는 선지자냐라는 질문이죠. 이 질문에 종교 지도자들 대답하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당시 사람들은 세례 요한을 하나님께서 보낸 선지자로 믿었기 때문이죠. 어, 하나님께로부터 오지 않았습니다, 않았다라고 대답하면 백성들이 가만히 있지 않을 겁니다. 또 하나님께로부터 왔다라고 대답한다면 그러면 왜 너희들은 세례 요한의 말을 듣지 않느냐 하면 할 말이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 종교 지도자들은 세례 요한이 전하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했거든요. 그러니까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종교 지도자들이 대답하지 않겠다라고 합니다. 예수님께서 그 말을 듣고 나도 너희들에게 대답하지 않겠다라고 말씀하시죠. 그러면서 비유를 하십니다. 비유의 말씀을 주시는데 이것이 오늘 본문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오늘 같이 나눌 이 본문 비유의 말씀의 대상은 누굽니까? 일차적으로 종교 지도자들이죠. 네, 종교 지도자들에게 주신 하나님의 경고의 말씀이고 또 이것은 또 우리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오늘 이 비유의 말씀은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지 않으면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지 않으면서 마치 자신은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것처럼 살아가는 악한 종교 지도자들에 대한 책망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혹시 우리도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이 종교 지도자들처럼 겉으로는 겉으로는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간다고 하면서 속으로는 자신의 이익을 위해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을 이용하지는 않습니까? 예수님을 믿지만, 예수님 믿지만 예수님을 주님으로 모시지 않고 여전히 자신이 주인으로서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렇다면 오늘 말씀을 통해 회개하시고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살아갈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 구 절입니다. 그가 또 이 비유로 백성에게 말씀하시기 시작하시니라. 한 사람이 포도원을 만들어 농부들에게 세로 주고 타국에 가서 오래 있다가. 이제 비유입니다. 한 포도원 주인이 포도원을 만들어 놓고요. 이제 이 포도원을 어떤 농부들에게 주고 세로 주는 거예요. 세로 주고 이제 멀리 갔습니다. 자, 여기서 포도원의 주인, 이 포도원의 주인은 누구입니까? 예, 하나님이시죠. 하나님. 그리고 여기서 이제 세를 받고 이 포도원을 관리할 농부들은 누구죠? 예, 종교 지도자들입니다. 또한 이 포도원은 누굽니까? 예, 이스라엘이죠. 이스라엘. 이스라엘 공동체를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종교 지도자들에게 이스라엘이라는 포도원을 맡겨 놓으신 겁니다. 그러니까 농부는, 이 농부들은 주인이 아니죠. 주인이 아니라 주인이 고용한 청지기인 거예요. 십 절입니다. 때가 이르매 포도원 소출 얼마를 바치게 하려고 한 종을 농부들에게 보내니 농부들이 종을 몹시 때리고 거저 보내었거늘. 이제 주인이 시간이 되어서 이제 포도원의 소출을 받기 위해 종을 그 농부들에게 보냅니다. 그리고 농부들은요, 어떻게 합니까? 그 포도원의 소출을 주지 않고 오히려 주인이 보낸 종을 때립니다. 심하게 때립니다. 그리고 빈손으로 내보냅니다. 주인은 화가 났죠. 다시 종을 보냅니다. 근데 두 번째 종도 농부들이 능욕하고 상하도록 때리고 그냥 보냅니다.
세 번째 종도 그렇게 이 농부들이 때리고 그렇게 합니다. 여러분, 여기서 주인이 보낸 종은 누구를 뜻하는 걸까요? 하나님께서 그동안 보내셨던 선지자들을 뜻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도록 하기 위해 왕과 또 지도자들, 특별히 종교 지도자들에게 선지자를 보내셨어요. 많은 선지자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이 왕과 종교 지도자들은 하나님께서 보낸 선지자들을 때리고 심지어 죽이기까지 하였습니다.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셨던 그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하였습니다. 듣지 않았습니다. 왕은 또 종교 지도자들은 마치 자신들이 주인인 것처럼 착각해서 자신들의 사리사욕을 채우는 데 급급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이 악한 농부들의 모습이에요. 혹시 이러한 악한 농부가 우리의 모습은 아닙니까? 하나님께서 주인이신데 마치 자신이 주인인 것처럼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마치 그것이 모든 것이 다 내 거인 것처럼 내 마음대로 내 마음대로 사용하며 살고 있지 않습니까? 또 하나님께서 종들을 보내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고 거부하고 자기의 생각대로만 살고 있지는 않습니까? 아무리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줘도 회개하지 않고 그는 나와 상관없는 말씀이다 생각하면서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만약 그렇다면 우리는 악한 농부로 살아가고 있는 것이에요. 이제 포도원 주인은 마지막으로 자신의 아들을 농부들에게 보내었습니다. 본문 십삼 절입니다. 포도원 주인이 이르되 어찌할까, 내 사랑하는 아들을 보내리니 그들이 혹 그는 존대하리라 하였더니. 이제 포도원 주인은 아무리 종을 보내도 종을 다 뭐 때리고 심지어 죽이기까지 하니까 자신의 아들만큼은 존대해 주겠지. 그래, 뭐 아무리 악한 농부라도 주인의 아들만큼은 어, 제대로 대접하겠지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이제 주인의 아들이 상속자 아닙니까? 상속자이기 때문에 주인과 같이 대할 수밖에 없죠. 근데 농부들은 주인의 아들을 존대해야 합니다. 근데 어떻게 그 결과가 어떻습니까? 십사 절 십오 절이에요. 농부들이 그를 보고, 그는 이제 주인의 아들이죠. 아들을 보고 서로 의논하여 이르되 이는 상속자니 죽이고 그 유산을 우리의 것으로 만들자 하고 포도원 밖에 내쫓아 죽였느니라. 그런즉 포도원 주인이 이 사람들을 어떻게 하겠느냐. 농부들은요, 이 주인의 아들마저 내쫓아 죽였습니다.
농부들은 자신들의 그 주인 행세, 그것을 내려놓지 못했습니다. 끝까지 자신들이 주인으로 살고 싶었습니다. 결국 포도원의 주인의 아들마저 죽이게 된 것이죠. 여러분, 이렇게 포도원 아들을 죽인 농부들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십육 절 말씀입니다. 와서 그 농부들을 진멸하고 포도원을 다른 사람의, 다른 사람들에게 주리라 하시니 사람들이 듣고 이르되 그렇게 되지 말아야지다 하거늘. 당연히 아들을 죽인 그 농부들을 진멸하죠. 그리고 노, 농부, 이 포도원 주인은 이 포도원을 다른, 다른 사람이 줄 것입니다. 충성스러운 자, 주인을 주인으로 잘 모실 수 있는 그 사람에게 포도원을 맡길 거예요. 예수님께서 지금 이 종교 지도자들이 마치 악한 농부인 것처럼, 하나님이 주인이신데 마치 자신이 주인인 것처럼 행사하고 있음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마저 죽이려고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너희들이 바로 이러한 악한 농부다라는 말씀이에요. 종교 지도자들은 예수님께서 비유로 하신 말씀을 듣고 회개하지 않고요, 오히려 자신들을 향한 말씀으로 이해하면서 기분 나빠했어요. 그래서 예수님을 더욱 죽이려고 하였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포도원 주인이 아닙니다. 우리는 청지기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모든 것을 맡겨주신 거예요. 우리의 자녀들, 우리의 가정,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재물, 또 재능, 또 건강, 시간, 모든 것. 지금 내가 갖고 있는 그 모든 것은 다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거예요. 내 것이 아니에요. 우리는 청지기입니다. 만약에 우리가 그 모든 것이 다 내 것인 것처럼 자신의 것으로 착각하고 주인 행사를 하게 된다면 나중에 우리는 반드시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 책망을 받게 될 것이에요. 이 악하고 게으른 종아, 그리고 악한 농부라고 책망을 받게 될 것입니다. 저 여러분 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주인이 아닙니다. 우리의 주인은 예수님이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것을 맡겨주셨고 우리는 선한 청지기, 충성스러운 청지기로서 예수님을 주님으로 모시고 살아가는 자들입니다. 주인 행세하지 마시고 충성스러운 청지기로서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그 모든 것을 최선을 다해 잘 섬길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이 주인이 아니고 청지기임을 깨닫게 해주시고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것들을 충성스럽게 잘 관리하고 섬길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저희들에게 믿음을 부어주셔서 오늘도 예수님을 주님으로 모시며 살아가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앞에 섰을 때에 잘했다 칭찬받을 수 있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